내, 내가 뭔가에서 기인이 보인다. 나랑 이제 뭐, 뭐 스승과 제자일 수가 있고, 아니면은 뭐 직장 생활을 한다면 상사와 부하직원이 될 수도 있고, 뭐 동업자가 될 수도 있고, 사업자는 또 이렇게 투자자, 요런 것들. 그래서 기인이 끼는 형국이다. 하반기 때. 그리고 문서가 합의가 든다. 그러면 이동 변동수가 들어올 수가 있다. 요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 꼭 한 가지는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될 거는 이분들도 건강입니다.
아, 건강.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번에 이제 하반기 대박나는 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쥐띠 뽑아주셨어요.
네.
그래서 하반기에 쥐띠분들 일단은 스물일곱 살부터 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스물일곱 살 쥐띠분들 어떻게 하반기에 운세가 좀 어떻게 보이나요?
네. 스물일곱 살 병자생 쥐띠분 여성분들은 초반에 상반기 때 약간 몸에 칼댈수 요런 게 좀 건너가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음,
음력으로 정월달, 이월달 막, 막 시작되자마자 그때쯤. 응? 근데 어 그거는 그거고, 몸수에서 크, 크게 병이 들어서가 아니라 약간의 뭐 시술이라든지 뭐 약간의 깁스라든지 뭐 요런 것들은 건너갔다라 보시면 되고, 하반기 때는 이제 운기가 이제 발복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음력으로 오, 육월 달까지는 조금 상반기 운으로 봐서 경거망동 하시면 안 되고, 내가 뭔가 이직을 할까 아니면 내가 좀 옮겨볼까 그때 판단하시면 미스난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음력으로 칠월 달부터 발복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은 어, 어, 지금 있는 자리보다는 오히려 더 좋은 자리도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혹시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임용 시험이라든지 요렇게 준비하고 계신 분들, 그러면 이분들은 하반기 때 요때 괜찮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초년성주가 들어왔는데 초년성주는 스물일곱에 삼재까지 들어온다 하더라도 어, 요 띠들에서는 저는 좋다라고 보거든요. 어.
음, 어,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른아홉 살 되신 우리 쥐띠분들인데 이분들은 삼재 플러스 아홉 세예요.
네. 네, 맞습니다.
하반기 운세가 좀 어떻게 보여요?
그래도 이분들은 희한한 게 아홉 수잖아.
음?
안 좋잖아.
네.
근데 어, 통계적으로 내가 이때에 계속해서 뭔가를 해결을 못하는 고민이 있었던 거.
음.
고민해서 만약에 문서를 팔고 싶었어.
음.
계속해서 이거를 쥐고 쥐고 오다가 탁 팔리는 거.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지고 있고 더 이득을 보려고 지고 있다가 차라리 손해를 보더라도 날리는 게 낫거든요.
음.
조금의 손해를 보더라도. 그래서 그러면 걱정거리가 해결이 되잖아.
네.
그러면은 금전도 조금 나갔고 걱정거리도 해결됐다면은 그것도 좋은 거거든요. 하반기 때는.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뭔가가 내가 문서면 문서, 뭐 내가 걱정했던 것들, 돈 금전이면 금전, 요런 것들이 하반기 때 됐을 때는 뭔가가 조금 풀리는 형국이다.
오.
그래서 내가 이분들은 항상 금전 말고 몸수, 건강, 챙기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 이유입니다.
네. 음? 우리 쥐띠분들인데 되게 중요한 나이잖아요.
네,
오십일 세. 그쵸?
맞습니다.
이분들 좀 하반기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
이분들은 어, 작년부터 시작해서 하반기 때부터 이미 삼재바람이 미리 불어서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고 구설수가 나고 어, 이런 것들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음? 음?
음. 지나갔고 상반기 때는 몸수, 이분들도 몸에 칼을 댈 수, 잠시 잠깐에 조금 입원수, 그 병원에 잦은 입, 막 그런 것들, 이런 것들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하반기 때는 내, 내가 뭔가에서 기인이 보인다. 음. 나랑 이제 뭐, 뭐 스승과 제자일 수가 있고, 아니면은 뭐 직장 생활을 한다면 상사와 부하직원이 될 수도 있고, 뭐 동업자가 될 수도 있고, 사업자는 또 이렇게 투자자, 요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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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인이 끼는 형국이다.
음?
하반기 때.
음?
그리고 문서가 합의가 든다.
오.
그러면 이동 변동수가 들어올 수가 있다. 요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그, 꼭 한 가지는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될 거는 이분들도 건강입니다.
아, 건강.
네.
아.
쥐띠들이 올해 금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라든지 이런 건 활성화가 많이 될 겁니다. 또 힘들었던 분들은 또 하반기 때 점점 풀리는 형국이고, 근데 이게 몸이 안 따라주는 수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야.
음.
그리고 과하게 막 금전을 벌기 위해서 내 몸을 희생을 한다. 그것 또한 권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나이에요, 선생님. 육십삼 세. 이 나이면 아무래도 뭐 정년퇴임을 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하반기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네. 네, 네. 이제 이분들이 정년퇴직을 하든지 마무리를 잘 하시더라도 이분들은 또 쉬지 못합니다.
아, 그래요?
뭔가에서 또 새로운 도전, 뭔가에서 또 새로운 출발점, 이런 것도 들어있거든요.
음.
특히 여자분보다는 이 경자생 남자분들 어, 쉬지 못합니다.
음.
또 뭔가를 또 저지르실 거거든요. 근데 제가 늘 운이 좋다고 해서 뭔가를 하셨을 적에 내가 어떤 사람이 투자를 해라, 어, 나랑 같이 해볼래, 동업수, 요런 것들은 좀 권하지 않고 생각을 좀 잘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내가 어떤 부분에서 내가 나중에 노후를 위해서 또 집을 한 뭐 더 마련을 한다, 그리고 문서에 투자를 한다, 요런 거는 괜찮습니다.
음.
이분들도.
음. 근데 이분들도 그럼 좀 몸은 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이분들은 작년수에 건너갔습니다.
똑같이 건강? 어.
작년수에 건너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작년 수전에서 허리 수술을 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또 뭐 갑자기 뭐 무릎 수술을 했다든지 이렇게 하신 분들, 여성분들 특히 그런 분들은 좀 건너갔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제 내년 수전이, 오, 작년 수전에 그렇게 하시고 올해는 무사히 건너갔다면 오히려 내년에 눌삼재 때 이분들이 또 칼수가, 칼을 댈 수가 들었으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쥐띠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띠랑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좀 자세하게 하반기 운세 궁금하다 이러면은 저 방문이나 전화조사 통해서 보면 훨씬 더 자세하게 나오는 거예요, 선생님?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